우리가 지난 주간에는 교회 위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밭을 팔아서 얼마를 감추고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을 속이고 거짓말했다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사람을 속인 게 아니고 하나님을 속인 것이다. 이 얘기를 듣자 그 자리에서 아나니아가 죽고 또 삽비라도 또 거짓말하다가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자, 이런 일이 일어나자 예루살렘 초대교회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이 충격에 빠지면서 그들이 떠나진 것이 아니고 오히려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졌습니다. 왜냐하면 영적 대각성이 일어나게 된 거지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구나. 하나님 앞에 거짓말할 수가 없구나. 우리가 이렇게 대충 신앙생활 해서는 안 되겠구나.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바르게 신앙생활을 해야겠구나. 이런 결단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 안에 거룩이 이루어지게 되고 정결이 이루어지게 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집중함으로 더 부흥이 일어나게 되고 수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고 가짜는 떠나가게 되고 진실한 그리스도인들만이 모이게 되고 그리고 교회는 비약적인 부흥을 일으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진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온전히 세워질 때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때로는 두렵고 떨림으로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5장 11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누구를 두려워했다는 거죠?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예. 아, 이게 하나님은 죄를 용납하지 않구나. 우리가 죄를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유혹을 이기고 우리가 바르게 살아야겠구나. 원망 불평을 끝내버리고 시기와 질투도 끊어버리고 판단하고 정죄한 것 끊어버리고 진짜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겨야겠구나 라고 하는 이런 마음이 든 거예요. 그런 마음이 들고 그들이 정결하게 되자 교회 부흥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 교회에 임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돼요? 믿는 사람들이 허다하게 많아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나니아 삽비라 이후로 교회는 위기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위기를 극복하고 부흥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인생의 위기 가운데 있다면 그 위기를 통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것이 축복의 기회가 될 것이고 축복으로 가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위기는 반드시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 위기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더 강한 교회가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 교회에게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 이후의 교회의 모습, 5장 12절로 16절, 민간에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받으니라. 아멘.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 이후로 영적 대각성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 자신들을 더욱더 정결하게 했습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이것을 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여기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랬더니 성령이 임하게 된 거예요. 성령이 임하게 되고 성령의 역사, 성령의 사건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의 가르침을 귀하게 여긴 거예요. 그러자 그들이 그 말씀 앞에 온전히 자기 자신을 세웠던 것이죠. 그래서 교회의 위상은 높아졌고 성도들을 함부로 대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능력이 임하게 됐어요. 여러분, 이것이 교회의 바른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교회다워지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됩니다. 성도가 성도다워지게 되면 사람들이 성도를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존경하게 됩니다. 위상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요즘의 성도들 위상이 높아요? 낮아요? 아니, 스스로 얘기해 보세요. 교회 위상이 높습니까? 떨어졌습니까?
이 얘기는 뭐냐? 그럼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다. 성도가 성도답지 못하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교회에서 나타내지 못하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는 이 우리 교회가 성령 충만한 교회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고, 사람들은 교회를 보면서 두려워 떨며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이것을 느끼게 하고 보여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교회로 세워지기 위해서는 교회가 성령 충만해야 돼요. 사람의 소리가 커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높아지게 되고, 말씀에 순종하게 되고, 성령의 역사를 교회가 경험하게 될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도행전 교회가 부흥했을 때는요, 항상 성령 충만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성도들은 거룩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성도들은 존경받고 인정받고 위상이 높아졌습니다. 오늘 우리의 교회가 이런 교회 모습으로 바뀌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가 교회다고 해서는 성령 충만해야 돼요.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사도행전이 몇 가지 원리가 있어요. 그 원리가 뭐냐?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섬겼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했다는 거예요. 자, 11절, 12절 한번 읽어볼까요? 온 교회와 이 일을 듣는 사람들이 다 크게 두려워하니라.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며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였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고 나타내고 드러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되고 부흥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아나니아 삽비라를 통해서 그들이 각성이 일어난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대로 신앙생활 안 되겠구나. 이렇게 내 중심적으로 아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구나. 그냥 속이거나 거짓말하고 대충 해서는 안 되겠구나. 진짜 믿어야겠고 바르게 믿어야겠고 온전히 믿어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고 진짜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 따라 살아야겠구나, 이렇게 각성을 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 교회, 그 성도에게, 그 가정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없다면 우리는 돌이켜봐야 돼요. 내가 진실로 하나님을 섬기는가? 바르게 섬기는가? 온전히 섬기는가? 내가 두렵고 떨림으로 섬기는가? 돌이켜봐야 돼요.
하나님 이렇게 얘기합니다. 잠언 8장 17절 다 같이 읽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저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교회로 세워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갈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섬길 때 그냥 지금처럼 대충대충 하면 안 돼요. 바르고 온전하게 하나님을 믿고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간절히 찾고 갈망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셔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고 영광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성령 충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며 섬길 때 성령 충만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갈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성령 충만의 역사는 항상 기도와 연관돼 있어요. 사도행전을 다른 말로 하면 성령행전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도행전은 성령의 강력한 역사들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들이 강하게 강하게 나타났어요. 근데 언제 그랬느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났던 그런 원리가 있어요. 그런 때가 있어요. 공통적인 때가 있는데 그게 뭐예요? 기도했을 때. 간절히 기도했을 때 성령님이 역사한 거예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오직 기도에 힘썼다. 다른 것보다 기도에 집중했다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2장 2절로 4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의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한 사람 위에 있는 머리마다 있는 거예요. 바람 같은 소리가 쉬 하는 소리가 그 모이는 공간에 임한 거예요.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게 된 거예요. 거기에 기적과 능력과 표적이 따라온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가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이런 역사들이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보여지고 들려지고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그런 역사가 있어야 돼요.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 말씀이 내게 하는 것처럼 느껴져야 돼요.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이 말이 내게 하는 말씀이라 이게 느껴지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면 설교가 여러분에게 하는 것처럼 내게 하는 것처럼 느껴지게 돼요. 말씀을 읽을 때 이 말씀이 내게 하는 것처럼 느끼게 돼요. 그래서 내가 죄를 지으면 자복하고 통회하고 회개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룩하고 정결하게 되는 거예요. 기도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사도행전 3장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근데 그때는 베드로와 요한이 제9시 기도 시간에 기도하러 가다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를 성령 충만한 가운데 예수 이름으로 일으켜 세웁니다. 여러분, 이것이 기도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이었다는 것이죠. 기도할 때 반드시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어요. 사도행전 4장에 보면은 또 한 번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데 한번 볼까요? 4장 30절로 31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빌기를 다하매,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기도의 분량이 채워졌다는 거죠. 그 기도의 분량이 채워져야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하다가 중간에 포기하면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기도가 채워져야 돼. 분량이 채워져야 돼. 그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그 땅이 진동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다가 몸이 뜨거워지고 병이 치료되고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이런 일들이 여러분의 인생 속에 한 번이라도 있었나요? 한 번이라도 없다면 그 불행한 신앙생활이에요. 너무 힘들어요. 재미가 없어요. 그러나 이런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면 재미있어요. 신나요. 감사해요. 이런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가복음 9장에 보면 예수님이 한 마을에 이르렀을 때 거기서 제자들이 한 병든 병든 자의 아버지와 토론하면서 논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아버지가 예수님께 와서 얘기합니다. 예수님, 내 아들이 귀신에 들려서 말 못하고 듣지 못합니다. 이를 갈며 거품을 흘리며 경련을 일으키며 우리 아이들을 괴롭힙니다. 내 아들을 고쳐주십시오. 할 수 있으면 고쳐주십시오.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 그러니까 뭐라고 그래요? 주여, 내가 믿기를 원합니다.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래요. 내가 명하노니 귀 먹고 말 못하게 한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그러니까 경련을 일으키며 떠나갑니다. 그리고 회복됩니다. 그때 제자들이 물어봐요. 예수님, 왜 우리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왜 우리는 이런 삶을 나타내지 못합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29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읽어볼까요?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능력, 권능, 기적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요? 기도가 있어야 돼요. 요즘은 정말 기도가 필요한 때예요. 여러분 진짜 깊이 기도해 보세요. 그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해요. 주님 말씀하고 있잖아요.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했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여러분, 기도해서 응답받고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고 계시나요? 아니면 그냥 종교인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체면치레하고 있나요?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기도를 통해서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옛날에는요, 힘든 일, 어려운 일 만나면 어떻게 해요? 권사님들이 또 성숙한 신앙인들이 얘기합니다. 집사님, 우리 새벽기도 나와서 작정기도하자. 한 주일 동안, 21일 동안 작정기도하자. 금식하며 기도하자. 전심으로 기도하자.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했습니다. 요즘에는 이런다고들 해요. 문제 있다고 그러면 저 태안에 좋은 커피숍 가 있으니 가서 커피 한잔 하자. 그래가지고 영적 해결은 안 됩니다. 내 갈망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인생의 문제, 깊은 문제는 주님을 만나야만 해결되는 거예요. 주님은 기도할 때 만나게 되는 거죠. 말씀 가운데 만나게 되는 거지요. 이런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지금도 기도자 하는 자를 찾고 계시는 거죠. 주님이 찾을 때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이 기도의 자리에 있습니다.
이런 기도의 그런 부흥이 우리 교회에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우리 교회 24시간 기도하는 기도의 장소를 만들 거예요. 언제나 기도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 거예요. 그 기도가 가득 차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가 쌓여지면 능력이 임해요. 가정이 기도가 쌓여지면 그 가정의 능력이 임하고, 교회의 기도가 쌓여지면 능력이 임해요. 그 심령 속에 기도가 쌓여지면 기적이 일어나요. 그래서 사도행전의 모든 성령 충만은 반드시 기도와 연결돼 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세 번째로 성령 충만은 회개할 때 성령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2장 38절 다 같이 읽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할렐루야. 너희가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게 될 것이다. 저는 때로는요, 안타까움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 계시잖아요. 그런데 깊이 기도하는 사람들은 불과 20%도 안 돼요. 새벽을 깨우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20%가 채 안 돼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 전체가 깊이 기도함으로 영광을 경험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을 돌이켜서 하나님이 없이는 나는 살 수가 없다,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나는 안 된다, 이런 마음으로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회개는 돌이키는 거예요. 회개는 하나님께 돌아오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할 수 없구나, 내 능력으로 할 수 없다, 주님을 의지하면 할 수 있다. 이게 돌이키는 게 회개입니다. 회개는 방향을 전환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의 힘과 여러분의 능력으로 안 됐다면 돌이켜야죠. 하나님께 돌아와야 돼요. 봐야지요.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기도의 자리로 돌아오세요. 주님이 만나고 싶어하는 그 자리로 오세요. 그러면 주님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회개할 때 하나님이 용서해 주세요. 공의를 베푸세요. 은혜를 더해 주세요. 구약 성경에 보면 북이스라엘 중에서 가장 악한 왕이 있어요. 그 악한 왕이 누구예요? 아합 왕이에요. 그런데 이 아합 왕이 때 이스라엘을 심판하지 않아요. 왜 그랬을까요? 아합이 회개해요.
회개하자 아합이 아합같이 악한 왕도 회개하자 용서해줘요. 남쪽이 멸망을 했던 이유, 어떤 왕 때문이에요? 가장 악한 왕이 누구예요? 므낫세예요. 근데 므낫세 때 멸망시키지 않아요. 왜요? 므낫세가 회개해요. 므낫세가 돌이켜요. 그래서 멸망시키지 않아요. 은혜를 베풀어줘요. 여러분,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회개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이 함께 하셔요. 치료해 주셔요. 회복시켜 주세요. 능력을 주세요. 은혜를 주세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하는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성령 충만하면 인생의 모든 것들이 쉬워져요. 어떤 분이 성령 충만을 이렇게 비유했습니다. 높은 산에 올라갈 때 헬리콥터를 타고 정상에 올라가는 것과 걸어서 올라가는 것, 어떤 게 쉬워요? 성령 충만하면 성령의 능력으로 그렇게 헬리콥터 올라가는 것처럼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먼 길을 갈 때 걸어가는 것과 오토바이를 타는 것 어느 게 쉬워요? 성령이 역사하면 그렇게 쉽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이렇게 명령해요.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이 임할 때까지 기다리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을 내가 주겠다라는 거죠. 성령 충만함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걸 경험하면 치유, 회복, 부흥, 놀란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지요. 근데 성령 충만하면 따라오는 것들이 있어요. 부흥도 따라오지만 뭐도 올까요? 핍박이 따라와요. 자, 17절, 18절 읽어볼까요? 시작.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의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교회가 성령 충만하고 기적과 능력과 표적이 따르고 귀신이 떠나가고 능력이 나타나면 핍박할까요, 안 할까요? 그래서 다른 교회 성도들이 막 우리 교회에 오고 그러면 핍박할까요, 안 할까요? 핍박해요. 시기 질투 때문에 핍박합니다. 2단, 3단 막 이런 얘기 나옵니다. 그 핍박은 훈장이에요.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면 반드시 핍박이 오게 돼 있어요. 시기와 질투 때문에 와요. 또 하나는 종교적인 열등감 때문에 와요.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핍박이 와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 핍박이 올 때 돕는 자들도 있어요. 그렇게 핍박이 왔을 때 그 당시에 가장 유명한 율법학자 가말리엘이 돕습니다. 가말리엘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사람들이 만일 사람의 일이면 무너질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면 우리가 무너뜨릴 수도 없고 하나님을 대적할 수도 없다. 그래서는 안 된다. 예전에 드다라는 사람이 이렇게 세상을 요란하게 하면서 수천 명의 사람들이 쫓아다녔지만 그 사람이 죽자 다 없어졌다. 기다려보자. 진짜 하나님의 일이라면 우리가 막을 수 없다. 그래 가말리엘이 얘기를 해요. 그 당시 가말리엘은 최고로 존경받는 율법학자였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최고의 지성인이었습니다. 역사의식을 가지고 얘기한 거지요. 도와줬습니다. 우리가요, 하나님 은혜를 경험하고 능력을 경험하고 그리고 우리가 잘 되면 핍박도 있습니다. 그런데 돕는 사람도 생깁니다. 성령이 도와주십니다. 지혜를 주시고 아이디어를 주시고 피할 길을 주시고 이겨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핍박을 받으면서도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살 수 있는 거예요. 자, 41절 읽어볼까요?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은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러니까 핍박이 왔어요. 고난이 왔어요. 그랬더니 뭐라고 그래요? 이들이 눌리지 않습니다. 주눅들지 않습니다. 시험받지 않습니다. 그걸 뭐라고요? 기뻐하며 떠났다는 거죠. 와우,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을 위해서 핍박받다니. 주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핍박은 자랑스러운 흔적이에요. 자랑스러운 훈장 같은 사인이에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얼마나 많은 핍박이 있었습니까? 얻어 터졌습니다. 죽을 위기를 수없이 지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 몸에 예수님의 흔적을 가지고 있다. 여러분 속에는 예수님 믿기 때문에 흔적이 있나요? 고난의 흔적, 핍박의 흔적 있나요, 이게? 없으면 자랑할 게 없어요. 그래, 그 흔적이 있으면 내 흔적이 있다, 까불지 마라, 이렇게 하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핍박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다, 고난 한 번 받아본 적도 없다, 그러면 진짜일 확률이 많아요? 가짜일 확률이 많아요? 내가 얘기는 못하겠어요.
여러분, 우리 진짜가 됩시다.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온전하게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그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는 것이 여러분의 인생의 가장 큰 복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고백, 그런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과 우리 교회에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